안녕하세요. 소리샘입니다. 벌써 삼월의 마지막 주가 다가오네요. 한 달 동안 우리 반 아이들 얼굴 익히고 이름 외우고 성향 파악하느라 다들 많이 힘드셨죠? 정신없이 흘러가는 그 바쁜 와중에 아이들은 왜 이렇게 말도 안 듣고 친구랑은 또 왜 그렇게 싸우고 우리 아이가 하는 말이 라며 부모님들의 메모와 전화는 왜 그렇게 끊이지 않는지, 혼자 놀지는 않나요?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나요? 자기 생각은 잘 표현하나요? 이런 걱정하는 내용으로 상담을 요청해 오시던 만 삼 세 학부모님과는 다르게 우리 아이가 유치원에서 친구가 자꾸 때린다는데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이가 집에 와서 친구가 나쁜 말을 했다고 하네요. 확인해 주세요. 친구들이 우리 아이에게 키가 작다고 놀리는데 지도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아이의 교우관계나 더 세부적인 부분에서 교사가 역할을 해주기를 요구하는 내용으로 상담이 더 어려워졌죠. 만 사, 오 세 편은 주로 나타나는 유아들의 문제행동 지도와 더불어 학부모님과 어떻게 이야기를 나누고 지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영상을 만들면서 생각보다 잘 알려주지 않는 팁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문제행동 유형으로 나누어 제작하게 되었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먼저 이번 영상은 공격적으로 행동하는 유아편이랍니다. 지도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하기 전에 공격적인 행동을 하는 유아의 마음을 먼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의 어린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자동차를 가지고 놀고 있었어요. 한 친구가 와서 선생님이 가져가지 마 라고 말하기도 전에 자동차를 집어 벌써 저 멀리 가고 있어요. 이때 선생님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만약 저라면 뛰어가서 등을 때리거나 옷자락을 잡아 친구를 멈춰 세울 것 같아요. 눈 깜빡하는 사이에 순식간에 장난감을 빼앗겼고 또 그걸 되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도 모르고 선생님한테 이를까 하기엔 이미 가져가 버렸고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장난감을 영영 되찾지 못할 것 같으니 차라리 때려서 빼앗는 것이 더 빠르기 때문이죠. 이제 유아의 행동이 왜 나타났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시나요? 물론 가정에서 부모님이 툭툭 치는 장난을 자주 하시는 등 다양한 이유로 공격적인 행동이 나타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욱하는 마음에 공격적인 행동을 한다는 가정으로 문제행동 지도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문제행동 지도 방법. 먼저 첫 번째, 상황 발생 즉시 바로 개입하기. 상황이 발생하는 즉시 바로 개입해 제지해주세요. 맞아서 우는 아이가 있다면 달래주고 상처가 있다면 간단한 응급처치를 합니다. 두 번째, 유아들의 이야기 듣기. 상황에 관련된 유아들의 이야기를 들어요. 이때 중요한 것은 반드시 맞은 유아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때린 유아의 이야기도 들어주어야 해요. 여기서 잠깐 잘 알려주지 않는 팁! 때린 유아의 마음 존중하고 이야기 들어주기. 보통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들을 때 친구를 때린 유아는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려고 끼어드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차분한 목소리로 소리야 잠시 기다려줄래? 선생님은 소리의 이야기도 꼭 들어줄 거야. 분명 소리가 그냥 때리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잠시 친구의 이야기도 좀 들어볼래? 라며 때린 유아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이야기도 들어줄 것임을 알려주어요. 다음 세 번째, 잘못한 부분 사과하기. 유아들의 행동에 대해서 서로 잘못한 부분을 사과하도록 이야기해 주어요. 이때 두 가지 경우로 한번 나누어 볼게요. 가만히 있는 친구에게 먼저 공격적인 행동을 한 경우. 친구에게 비키라며 밀치거나 영화나 만화에서 본 공격적인 행동을 모방하는 경우 유아의 이런 행동이 다른 친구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음을 이야기해 주어요. 그리고 친구에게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사과하도록 이야기해 주세요. 네가 미워서 그런 게 아니었어. 미안해. 다음에는 밀지 않을게. 라고 말이죠. 다음, 맞은 유아가 먼저 기분을 상하게 한 경우예요. 장난감을 뺏거나 말로 놀리는 등 다양한 행동으로 때린 유아의 기분을 먼저 상하게 했을 수도 있어요. 이 행동에 대해서는 맞은 유아가 먼저 사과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친구가 때린 것은 분명 잘못했지만 내가 친구의 기분을 먼저 상하게 해서 친구도 화가 많이 났대. 그 일에 대해서는 먼저 친구에게 사과해 줄래? 그 후 때린 유아도 반드시 사과하도록 이야기를 해요. 이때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은 공감을 해주되 행동의 잘못함은 반드시 인식하도록 해야 해요. 친구가 가져가서 기분이 많이 상했구나. 그 마음은 선생님도 충분히 이해해. 그렇지만 자신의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친구를 때리는 행동은 정말 옳지 않은 행동이야. 친구를 때린 것에 대해서 사과해 줄래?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 네 번째, 따로 이야기 나누기. 유아들이 화해를 한 후에는 때린 유아와 맞은 유아 각각 따로 시간을 내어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어줘요. 때린 유아에게는 그 행동에 대해서 한 번 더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고 대처 행동에 대해 알려주고 약속을 해요. 내 기분이 나쁘다고 사람을 때리면 될까? 그럼 화가 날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 친구에게 하지 마 라고 이야기를 먼저 하고, 그래도 친구가 들어주지 않으면 그때 꼭 선생님에게 이야기해줘. 선생님이 친구에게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너를 도와줄게. 그렇게 하면 지금처럼 친구를 때렸다고 선생님과 속상한 이야기를 나누지 않아도 되고 더 빨리 너의 속상한 마음이 해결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해주어요. 여기서 잠깐 잘 알려주지 않는 팁. 때린 유아 이해시키기. 공격적인 행동은 해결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자신의 기분은 더 나빠질 수 있음을 알려주어요. 화가 난다, 때린다, 선생님에게 혼난다. 화가 나는데 그 와중에 친구에게 사과도 해야 한다. 해결 과정은 더 오래 걸렸다. 반면에 친구에게 말로 할 경우 화가 난다, 말로 한다. 사과도 받고 해결도 빨리 끝난다. 만약 친구가 사과를 하지 않더라도 선생님에게 이야기를 한다. 그 다음 사과도 받고 해결도 빠르다. 이렇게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해주세요. 다음은 맞은 유아 다독이기입니다. 더불어 맞은 유아에게도 교사가 따로 친구가 때려서 많이 속상했지? 선생님이 친구에게 때리는 행동은 정말 나쁜 행동이라고 다시 이야기해 주었어. 친구도 다음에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했어. 친구를 용서해 줄 수 있겠어? 라며 맞은 유아의 마음을 공감해주고 때린 유아에 대해 나쁘게 인식하지 않도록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누어요. 때린 친구에게 사과는 받았지만 기분이 풀리지 않은 채로 하루를 보내고 집에 갈 수 있어요. 이러한 기분이 쌓여지면 그 친구와의 관계도 결국 틀어지기 마련이죠. 시간을 내서 따로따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힘드시겠지만 지금 조금만 해주신다면 나중에는 아이들끼리 잘 해결하는 시기가 온답니다. 다섯 번째, 이후 약속을 지키면 칭찬하기. 약속을 지켰을 경우 적극적으로 칭찬을 해주어요. 친구를 바로 때리던 아이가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하지 마 라고 하거나 교사에게 와서 도움을 청하는 사소한 변화에도 큰 칭찬을 해주세요.
소리가 엄청 화가 났을 텐데 이렇게 선생님과 약속을 지켰구나 라며 약속을 지킨 것도 언급해주고, 그럼 선생님이 더 많이 도와줘야지? 도대체 우리 소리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거야? 라며 교사가 유아를 도와주는 존재임을 알려주어요. 마지막으로 소리가 약속을 잘 지켜주어서 친구에게 사과도 받고 이렇게 빨리 해결이 되었어 라며 약속을 지켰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기분 좋게 상황이 해결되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며 마무리합니다. 같은 교사로서 선생님께서 문제행동 유아로 인해 교실에서 매번 다툼을 중재하고 자꾸 여기저기 전화를 하며 대신 사죄하는 것도 많이 지치고 힘드실 것을 알아요. 그렇지만 맞은 아이의 담임으로서 왜 자꾸 친구를 이렇게 때리는 거지? 라는 마음보다는 아이가 친구들에게 사랑받으며 지내면 좋겠는데 어떤 게 불편해서 친구를 때리게 되는 거지? 라는 마음으로 상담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상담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 문제행동 관찰 및 기록. 문제 행동이 나타났을 때 상황의 원인과 결과를 기록해요. 적어도 두세 번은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 친구를 때리게 되었고, 그래서 친구는 어떻게 반응을 했고, 교사와 어떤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대답을 했으며, 마지막에는 어떻게 약속을 하고 마무리했는지까지 기록해둡니다. 다음, 통화 시작하기. 부모님과 가벼운 이야기로 통화를 시작합니다. 오늘 소리가 유치원에 와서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미니카 접는 법을 알려주고 있더라고요. 친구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라며 자연스럽게 통화를 시작합니다. 세 번째, 이전 정보 얻기. 문제 행동과 관련하여 이전 기간이나 연령에서 있었던 일들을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 다름이 아니라 혹시 소리가 화가 났을 때에는 보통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좀 궁금해서요. 좀 말로 표현하는 편인가요? 아니면 신체적으로 표현을 하는 편일까요? 라며 말이죠. 네 번째, 관찰한 내용 전달하기. 관찰한 상황을 간단하게 이야기합니다. 이때 유아의 마음에 교사가 충분히 공감하고 있음이 느껴지도록 이야기합니다. 안 그래도 저희 교실에서도 가끔씩 비슷한 상황이 있었어요. 화가 났을 때 말로 표현하기보다는 밀거나 친구를 때리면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더라고요. 그런데 상황을 관찰해보면 소리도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다만 말로 표현하는 일이 아직은 좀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화가 나는 상황에서는 하지 마라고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그래도 친구가 들어주지 않을 때 그때 교사에게 와서 도움을 청하다고 이야기했어요.
다음, 개선된 점 알리기. 유아의 행동 중 개선된 점을 말씀드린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어려워했지만 요즘에는 저와 한 약속을 잘 지켜주고 있어요. 소리 스스로도 친구를 때려서 해결되는 것보다 말로 했을 때 해결되는 것이 기분도 나쁘지 않고 더 빨리 마무리된다는 것을 느끼면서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대견해요. 라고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협조 요청하기. 유아의 문제 행동에 대해서 가정에서도 함께 지도하고 항상 격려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요즘에 많이 좋아졌으니 가정에서도 선생님과 한 약속 잘 지키고 혹시라도 가정에서 말보다 행동이 먼저 앞서는 모습이 보일 때 화가 나도 사람을 때리는 것은 안 되는 거야 라고 한 번씩 꼭 상기시켜 주세요. 그리고 말로 해야 다른 사람이 그 마음을 알고 사과를 받을 수 있어 라고도 말씀해 주시면 잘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친구들과 잘 지내도록 가정에서 많이 격려해 주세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담을 할 때 필요한 잘 알려주지 않는 팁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심각한 문제 행동이 아니라면 두세 번 정도 충분히 관찰하고 부모님과 상담하는 것이 좋아요. 새로운 기간에 적응하면서 아이도 예기치 못하게 실수를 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말이죠. 물론 친구의 신체에 큰 상처가 난 경우 때린 유아의 부모님에게 바로 알려드리는 것이 맞아요. 그 외에는 충분히 관찰한 후에 상담을 진행한다면 때린 유아의 부모님도 교사가 많이 이해하고 기다려준 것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수월해져요. 처음 문제 행동이 나타났다고 해서 바로 이야기를 하면 학부모님의 입장에선 당연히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방어적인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고 당황스러움에 오히려 불쾌감을 표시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럼 앞으로 선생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부정적으로만 듣게 될 수도 있으니 충분한 시간을 두고 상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공격적이다, 폭력적이다 이런 단어는 꼭 삼가주세요. 대신 몸으로 표현해요 또는 손이 먼저 반응해요 라며 이야기를 조금 풀어서 하는 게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이 수월할 겁니다. 다음 두 번째, 앞서 이야기한 두세 번 관찰을 하는 기간 중 맞은 유아의 부모님과 통화를 하게 되거나 교사가 몰랐던 상황으로 전화가 먼저 올 수도 있어요. 이때 맞은 유아와 부모의 마음에 공감을 하고 교사가 신경 쓰고 있음을 충분히 말씀드려요. 그리고 문제 행동이 나타나는 유아는 지도 중이며 점점 좋아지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단, 때린 유아가 공격적이라며 단정짓거나 절대 그런 아이가 아니에요 라며 적극적으로 변호하는 등 극단적인 행동보다는 교사가 중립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공격적인 유아의 행동 지도와 상담 방법에 대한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어요. 보통 만 삼 세 이후의 공격적인 행동은 처음 나타나는 행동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이미 이전 연령에서 행동이 나타났고 담임교사에게 많이 혼났던 아이들이 대부분이에요. 흔히 마음이 다쳤다라고 하죠. 이렇게 담임교사에게 매일 혼이 났던 아이들은 뭐 혼나고 말지. 아니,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하던 대로 할래. 라며 아이 스스로 포기하고 같은 행동을 반복하기도 해요. 그러면서 속으로는 난 맨날 혼나 라며 자존감은 낮아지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러한 아이들일수록 선생님의 공감으로 더 빨리 행동의 변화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어? 우리 선생님은 내가 왜 때렸는지도 들어주네? 난 맨날 사과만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사과도 받고 금방 해결되네? 역시 우리 선생님이 최고야 라며 말이죠.